아, 진짜, 진짜 나 피가 말라간다. 살려줘. <laughs> 씨발 힘들어. 힘든데 뭐 할 수도 없어. 얘들아, 반사하고 있어봐. 반사하고 있어봐. 야, 이게 내 손에 올 줄이야. <laughs> 야, 이게 내 손에 들어올 줄이야. 탈론 멘티스도 있네 이거. 여러분들, 아, 돌잡이, 아, 근데 십육 인이 아니라 아깝다. 모두가 가만히 있어주는 모습. 야, 이래도 미션이 없다. <laughs> 아, 이거. 아, 하필 돌잡이인데 십육 인이 아니야. 하, 너무 아깝다. 점프 딱 하면 안 돼. 그래, 애들 꺾여. 그래, 감붕이 왔냐? 그래, 감붕아 거기 반, 반사하고 있어봐, 이 자식아. <laughs> 나만의 작은 감붕. <laughs> 나만의 작은 템피스트. <laughs> 이거지! 내가, 내가 밤새, 밤새 생각한 아이디어! 이거지! <laughs> 이거지! 왜, 가붕아! 여기서 삶을 마감해라. <laughs> 나 여기서 버티면 사실상 무한이잖아. <laughs> <laughs> 넌 뭐야, 이 새끼야, 얘? 신의 심판. <laughs> 야, 너무 재밌다. 아, 너무 재밌다, 너무 재밌다. 자, 다음 장난감 이렇게 죽여야 재밌지. 점프했으면 점프했으면 애들 꺾여, 에? 점프했으면 안 돼. 점프는 금지야. 상시 알파라 뭐 답 없습니다. 이게 방법이 없어요. 나머지 애들 어디 있을까? 아이, 건방지네. 가만히 있어봐. 아, 이거 얘들 좀만 때리면 부서지거든. 아, 이거 뭐 때릴 수도 없네 이거. <laughs> 자, 수족관이나 만들자. 일로 와봐. <laughs> 자, 얘들아, 부담 갖지 말고 와봐. 애. 수족관 만들자, 수족관. <laughs> 그렇지. <laughs> 자, 수족관이나 만들자, 애. <laughs> 이거 이십 초였나? 아, 난 죽어요. 너 들어가, 이 자식아. <laughs> 부담 없이 들어가, 부담 없이. 어어? 어어? 친구야, 꺼, 꺼내줄게. 기다려봐. 오케이. 나올 수 있지? 저 새끼 죽이고 올게. 야, 어디있어, 야. 먹구름 우산 이 새끼 어디 있어? 나한테 전기를 해? 나 지금 상처 받았음. <laughs> 이 고유치 라스 왜 한 명도 안 볼까? 아, 찾았다. 잡혔네? <laughs> 잡혔네? 신의 심판! 오케이, 살려줘. 야, 죽겠다, 얘. 아우. 아우, 맛있게 들고 있네. 야, 친구야! 일로 와. 살살 꺼내. <laughs> 저 새끼 살살 꺼내와. <laughs> 아유. 어, 나와! 안 돼! 끝났네. 아, <laughs> 이렇게 통맛으로 마무리하네요. 재밌게 즐기다 갑니다. 다음에는 우리 십육 일에서 먹어보았으면 좋겠다. 레전드. 나 진짜 도전, 미션, 도전. 연속 두 번 홀리? 얘들아, 편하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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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게. 편하게, 편하게. <laughs> 아, 뛰지 마! 뛰지 말라! 아. 저기, 광전사님! 뛰지 말라 했어요. <laughs> 자, 너가 살 수 있는 기회를 줄게. 이 블랙 슬라임 먹으면 내가 살려줄게. 그래. <laughs> 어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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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자, 너는 프리젠도 먹어라. 자, 너는 프리젠도 먹으면 살려줄게. <laughs> 와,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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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웃자냐, 저. <laughs> 아유, 아유, 친구들 웃자냐, 저거, 저거, 저거 웃자냐? <laughs> 그래, 예, 독, 독이 가득한 <laughs> 이 항아리에서 살아남은 놈만 살려주겠다. <laughs> 자, 살아남은 놈, 살아남는 놈만 이곳에서 살려주겠다. 야, 너도 뭐야, 이 차 뚜기 좀 열어놔. 살아남았나? 꺼내주마. 자, 잠시만 가두고. 오케이, 나와! 아우, 아우, 미안, 아우! 어우, 살려줄라 했어. 아유, 애들이 너무 많아. 아, 아우, 아파. 종딸랑이 금지, 신의 심판. 야, <laughs> 아, 너가 이 새끼야 문제. 내가 이 새끼가 지금 문제네 계속 해? 얘가 지금 나쁜 짓을 했어, 그렇지? 아, <laughs> 아, 얼마나 공손해지는가. 어? 그거 먹으면 저주 걸리는데. 아오지 들어가자. 아오지 들어가자. 아, 잠깐, 일단 꺼내줄까? 좀 불쌍해, 꺼내주자. 자, 여러분들. 이제 몇 명 살아있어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다섯 명. 집합 시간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. 자, 집합 안 하면 점프 쓸게요. <laughs> 자, 자, 집합 시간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. 이것으로 오세요. 하나, 둘, 자, 두 명, 세 명 넘. 아, 빨리 오세요. 안 와? 유사 디코? 이건 디코가 아니야. 이건 앞 권력이야. 아, 안 오네. 아, 참. 아, 나 화가 날라는데? 아, 안 오는데, 애들이? 그렇지. 자, 집합하세요. 집합. <laughs> 자, 저 새끼, 애들아, 가만히 있어. 어, 이 새끼, 야! 그 애들, 떨어져.
아, 학창시절 피티에스디 온다고 키키키키.
오케이, 기다려봐. 하나 남았거든? 이 새끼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야! 일로와, 일로와. 어떻게 해줄까? 너는 어떻게 죽여줄까? 그래, 너는 리포 형보. 자, 니 스스로 가. 자멸해라. 자, 니 스스로 자멸해라. 자, 보여줘. 오오오, 도망갈 거, 오! 아, 애 빠리빠리 안 하네. 가세요. <laughs> 자, 얘들아. <laughs> 얘들아, 나 심심한데, 나 신의 심파 딱 한 번만 쓸게. 망가지면 안 된다. 자, 이 꽝무로 간다. 하나, 둘, 셋. 신의 심파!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죽여야지? 이 친구는 어떻게 죽여야 될까? 아, 어떻게 죽여야 될까? 그래! 일단 이 새끼 죽이고, 이거 어떻게 죽이더라, 이거? 내가 홀리를 너희들, 너희들에게, 자, 십육 일 등 미션 있지. 아, 줄 수 없네. 아, 죽자, 그냥. 아, 꺾기, 꺾인 자. 아, 어떡하지? 힐, 이 힐로 못 채워주나, 이거? 아, 미안하다. 내가 일 등 미션 있어가지고. 아, 미안하다, 얘들아. 일 등 가져와줄게. 홀리 매지션 십육 일 돌잡이 일 등 가져가줍니다.
어머나! 야, 근데 왜 이렇게 잘 뜨냐, 에? 씨발, 게임 모르겠고! 이런 씨발! 몰라! 몰라, 이 개새끼들아! 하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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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노잼이야, 진짜. 씨발, 좁혀봤어, 뭐가 그렇게.